한번 조져? 조져! 나이스! 우편함으로 발송되었습니다. 많은 시간 끝에 레벨 육십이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또 시청자분들도 지금 많이 찾아서 들어오셔가지고 저희 지금 정복 길드도 길드원이 팔십 명까지 지금 가득 차는 아주 오진 상황이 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좀 축복을 해주면은 이게 길드가 좋아지니까 이게, 자, 그래 좀 스톤이 많은 편이거든요. Max. 오케이. 부족 스킬로 내가 공격력을 또 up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부족장이 돈을 가지고 뭐 이렇게 알잘딱깔센 하는 건데, 그 저 전투력순 아니 야 우리 정복 몇이냐? 어? 일인데? 뭐야? 아, 깜짝이야. 나 일인 줄 알았어. 지금 일 등이 팔백사 케이니까 우리는 삼백육십오 케이거든요? 아직 한참 멀었네요, 진짜로. 음, 아직 한참 멀었어. 아무튼 정보 부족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랜 시간 접속 안 한 사람들 빠르게 빠르게 물, 그 물갈이할 생각이니까 스톤에이지 아주 재밌습니다 지금. 음, 그리고 나 여기서 결혼도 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결혼도 할 수 있더라고요. 뜨르르르른 뜬 뜨르르르른 뜬. 전투 시작. 이제 다들 백씩 찍어가지고 팔 큐 넣는다. 음, 뭐 맘모선에서 끝나지. 어, 잠깐 너무 많이 맞는다? 너무 약하고 부메랑이고. 아, 지금 얘가 혼란 상태다. 어, 얘도 못 깨나? 오토 풀고 정령의 힘 쓰고 무차별 쓰고 한 놈씩 죽여, 한 놈씩. 아, 근데 이렇게 다 맞고 시작하면 언제 이기니? 어? 아, 얘가 스킬을 못 쓰네 지금. 아, 계속 혼란 걸려가지고. 아, 주사 맞을 시간. 어, 야! 왜 우리 편을 때려? 아, 근데 이게 혼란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 지금. 얘 계속 혼란 상태야. 어, 이제야 풀렸어. 아씨. 헐. 음, 날아갔고요. 와, 또 혼란이야, 또 혼란. 이건 졌다. 어. 지금 진영 레벨이, 아, 솔직히 지금 이 둘이를 없애야 되거든요. 아, 이 둘이를 빼긴 해야 되는데, 아, 그래서 지금 드는 생각이 이 성호 패키지. 아, 좀 성호 좀 마, 아, 좀 마렵거든요. 베르가 영혼석 삼십 개랑 어, 블루잼까지도 주는 이 성호 패키지.
이 성호가 물계열이긴 한데 스킬이 승리의 기쁨, 질주의 발톱, 방어력을 십오 퍼센트 무시한 채 공격력 백이십팔 퍼센트만큼의 피해를 입히고 이십칠 퍼센트간의 삼 턴간 침묵을 부여. 오지거든요. 사실 가장 오지는 건 메카르노인데 이거, 이건 아직 얻지 못하니까. 아, 근데 이왕 주는 거 사성을 좀 팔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데, 음, 일단 삼성 성호를 준다는 거, 그 다음에 코스튬까지도 주는 것 같아요. 예, 베르가 계열 코스튬까지. 한번 조져? 조져! 나이스! 우편함으로 발송되었습니다. 어. 아, 이게 자꾸 이렇게 지르면 안 되는데, 이 호구, 이게, 이게, 호구기가 이게, 잠깐만. 우편함 어디, 어딨어? 오케이. 받기. 펫 프리미엄 패키지 사용. 그렇지, 성호! A뿔! 아, 맞다. 여기서도 나오는 것도 랜덤이라 그랬는데, S가 나와야 좋은데 A뿔이 나왔네. 그래도 B 뜨는 것보단 낫죠. 네. 네, 이 보상 좀 다 받고. 아, 지금 뭐, 보시면 이제 둘이, 둘이를 위치 변경 참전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서 펫에서 성호를 코스튬 입히고, 무제한이죠? 코스튬 입히고, 얘 경험치 이전을, 여기서 경험치 이전을 해야 되는데, 성호를 이십팔까지 올리고, 성호 이십팔까지 올리고, 이전. 어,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어? 아! 이게 성호에 있는 걸 이전시키는 거구나. 와, 엄마. 아, 이거구마이. 아, 이거. 아, 이런 빠가가 있나. 후보. 어, 후보까지. 그렇지. 됐어. 이러면 육십이. 성호 칠십일까지 올라갔고요. 어, 성호 진짜 한 마리 갖고 싶었습니다. 근데 계속 고민하고 있다가 솔직히 육십이까지도 혼자서 노가다를 굉장히 오래 했거든요. 근데 그때도 성호, 성호 갈까, 성호 갈까 고민 끝에 그냥 오늘 이왕 녹화 켰으니까 한번 성호 사보자 라는 마음으로 일단 성호를 구매했고, 성호의 한번 파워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성호가 그 제가 엔젤 큐이도 요번에 그거 얻었거든요. 노가다 뛰어가지고 엔젤 큐이 얻었고, 잠깐만, 이게 또 해줘야 되거든요. 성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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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시켜가지고 공격력 사를 뽑아야 됩니다. 부스님 여기서 삼백만 원 쓰셨다는데 좀 떠라. 어어어? 어? 아, 신발 같은 거 니나 쓰고. 어, 왜 공격력이 안 붙지? 안 되는데? 아, 야, 자꾸 체력이 붙어. 아, 야, 잠깐만 물어봐야겠다. 이게 성호는, 잠깐만, 성호는 공격력이 좋은 건가 물어보겠습니다.
아, 받질 않으시네. 아, 그래도 공격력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공격 사 떴구요. 어, 됐어. 공격 사 떴고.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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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제발. 아, 아, 안 뜨네. 아, 큰일 났네. 아, 방어만 뜬다. 날이 아닌가? 아, 공삼. 아, 안돼! 아, 무릎 순발 눌렀다. 와, 망했다. 아, 여기 공격력 육이 떠주네, 근데. 야, 이런 손해를 보네. 아, 근데 공삼 누르려다가, 아, 뭐 이런. 아, 공삼까지. 딱 이렇게 해서 갑시다. 아, 아까워 죽겠네. 훈련 시켰고, 레벨업 다 시켰고. 오케이, 성호 공격력 max 이십으로 올려주고, 고급 치명타 반살 뭐 이런 건 좀 나중에 찍을게요. 오케이, 가자! 근데 바로 와, 일로 와. 응. 성호로 짓이겨 주겠어. 가자. 어, 코스튬이 안 입었냐 또? 확실히 얘네가 순발이 빨라가지고. 아, 이거 또 이거, 이거 걸렸네. 그렇지. 만약에 제가 요번 걸 이걸 깨면 뭐 현질한 게 최고인 거지 뭐. 그럼 성호 잘 산 거지. 음, 아까 못 깼었으니까. 아, 지금 문제는 이, 이 뭐라 그래야지, 이 상태 이상을 지금 풀어줘야 되는데, 이 회전절단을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일단 정령의 힘으로 모든 상태 이상을 풀어주고요. 와, 와, 근데 진짜 빡세다 이번 거. 여기서 프테라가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 안돼, 안돼, 안돼. 어, 잠깐, 프테라 이거 도발 걸려서 그런가? 아, 잠깐만, 뭐야. 프테라가 그걸 정령에 그걸 안 썼네. 일단 기본 공격 한번 가고, 다음에 궁 한번 쓰겠습니다. 정령의 힘 쓰고, 그 다음에 배치기 가고. 오케이. 야, 제발 프테라 살아! 부탁이야! 아, 프테라 죽었어. 오케이. 아! 아니, 이거 맘모가 죽네? 질주의 발톱. 잉, 찍! 잉, 찍! 어! 질주의 발톱! 음, 찍! 어, 그래도 못 깨. 아, 나 이거 어떡하지, 저거? 그, 아, 이, 지, 나한테 계속, 계속 혼란 주는 애가, 혼란 주는 애가 누구지? 자, 다시 도전, 다시 도전. 와, 얘가 육만 사천이구나. 참, 내가, 그러면, 일단 얘도 레벨업을 시킵시다. 어, 됐어. 가자.
그래서 잠깐만, 계속 이상한 거 거는 게 누구지? 얘한테 들어가고. 이 무차별 광역 저게 한 번도 안 들어가네. 나이스, 잘 들어갔고. 그치, 좋고. 저 등딱, 어, 저, 어, 오, 그렇지! 어, 한번 이렇게 그렇게 한번 찍어줘야지. 그치? 그렇지, 우리도 그렇지. 한번 딱 찍어주면 됐어요. 어, 뭐야, 성호 됐다. 갑자기 진화하네. 어, 이번에 얘, 얘 잡아주고. 야, 얘들아, 맘모만 때려라. 맘모가 때리기 찰지잖아. 얘들아, 맘모 때려, 맘모. 아이고, 맘모 때리라니까. 주사 맞을 시간. 바람의 사격. 나스 팔 킬 하나 잡았고. 어, 뭐야, 아니네? 돌아왔네? 질주의 발톱으로 얘 죽이고, 한번 짜부 시키고, 팔 킬 하나 마무리 짓고. 그치. 기력 감소. 기력 감소하면 못 쓰는 건가? 이번에 상태 이상이 많이 안 걸리네? 와, 성호 근데 진짜 세다. 안 돼. 그렇지! 와! 이 맛에 맘모 씁니다. 우리 맘모가 찍! 그렇지. 오케이. 야, 궁으로 마무리 지어라. 응. 성호야, 마, 궁으로 마무리 지어. 질주의 발톱! 그렇지. 응. 이게 현질이지. 맘모와 이제 성호의 그 클라이막스. 아주 좋았습니다. 레벨업 좀 진행해주고. 아, 근데 애들이 되게 빡세네. 한 명 한 명. 약간 내 레벨에서 지금 할 게 아닌 것 같은데 억지로 좀 깨는 그런 느낌스가 들어요. 아, 진짜 모가로스 갖고 싶다. 뭐야 얘는. 넌 쉬울 것 같은데. 와, 앞에 방어막 봐라. 응. 약한 애들 조져. 그렇지. 일단 맘모가 한번 돈가스 망치 해줘야 돼요. 돈가스 망치로. 그렇지! 이런 식으로. <laughs> 아, 우리 맘모뿐이 없다. 응. 아, 화살도 좋아요. 아, 이 성호가 턴마다 지가 회복을 하네. 회복도 하고, 일단 기본 그 일 차 스킬도 그 세 명이나 치는 광역기예요. 그렇지. 어, 지금 조합 너무 좋은데? 엔젤큐이! 중독시키고, 그렇지. 어, 덱 지금 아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질주의 발톱으로 쟤네 지금 체력이 얼마 없으니까 얘 마무리 짓고. 그렇지, 한번 짜부시키고 가자. 질주의 발톱.
아! 아, 그렇죠. 와우! 음. 스톤에이지는 뭐다? 만모다. 어, 아주 좋아요. 빨리 이거 칠십까지 갑시다. 어, 빨리 칠십 찍자.